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 일 월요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제목 나를 만나시려고 하신 하나님. 인물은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나를 인도하시려고 무척 바쁘신 영광과 사랑을 얻었다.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내가 하나님을 알려고 해야 알게 되는 줄 착각하게 만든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명확하고 강렬한 의지로 나를 만나시려고 세계의 역사를 바꾸신다. 애굽에서 나를 이끌어내시느라 정말 많은 일들이 내 주변에서 일어나게 하신 분이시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를 애굽에서 끌어내려고 생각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엄청나게 시끄럽고 세계적으로 대서특필할 만한 일을 일으키시고 진행시키시고 책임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나는 얼마나 믿고 있는가? 우크라이나 전쟁도 에너지 비용의 인상도 내 주변에 비교적 멀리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사실은 다 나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 본다. 어제는 문득 이렇게 언어를 조금씩 정복하다가 어느 날 정말 정서적인 심한 파도를 경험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은 무언가 정말 불가피한 뚜렷한 목적이 있고 성과가 있지만 이제 이런 것에서도 어느 정도 긴장감이 덜해지고 나면 나는 여기에 왜 와 있나 하는 생각이 몰려올 것도 짐작이 가기 때문이다. 그러다가 맞다. 내가 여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잡으셔서 온 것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나는 독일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의 장소, 그 전선을 지키고 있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서양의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평균 삼 년 정도를 살다가 영양실조와 과로로 하늘에, 하늘나라에 가셨던 것처럼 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언어는 하나님 앞에서 당연히 내가 할 부분이고 그것을 할 동기와 상황이 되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내가 우울감을 겪거나 방황하지 않도록 나에게 뚜렷한 책임과 의무를 하나 쥐어준 것이다. 나를 지키는 일상의 루틴이다. 감사한다. 그리고 외국 생활을 하는 한국인이라는 생각을 했다면 나는 오지 않았을 이곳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하시고 이만큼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아님을 다시 확인하며 감사한다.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나를 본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구절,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전선을 지키며 자신의 책무를 다하고 있는 성실한 군인이자 전선에 보내놓은 하나님의 딸이다. 나무를 심는 사람이라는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아서 이 사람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나도 역시 그 사람처럼 매일 똑같은 일을 하면서 소망을 잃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자신의 주변을 잘 돌보고 있는가 점검해 본다.
매일 사십 분 정도의 들판 산책을 하게 되니 에너지도 올라가고 머리도 맑아지고 배가 들어가는 느낌이라 아주 좋다. 얼마 남지 않은 시험 중에 오늘은 말하기 시험을 위해 혜민과 영상통화를 하는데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기를 기도한다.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을 위해 오늘 하루 나에게 일어날 일들, 당신이 해주실 일들을 쉬지 않으실 것이니 안심한다. 여유를 갖는다. 기도. 주님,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시려고 하셨고 만나주셨고 역사를 일으키셨고 지금도 진행하고 계심을 믿고 오늘 하루를 보냅니다. 지켜주시고 시간 낭비하지 않게 해주세요. 모든 능력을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